이렇게 엄마 아빠가 그렇게 안 좋은 영양 상태도 그렇고 좀 몸 자체적으로도 많이 안 좋으셨어요.
음. 이거 마시고 마셔.
아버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였냐면 간이 안 좋으시니까 진짜 겨우 밥만 먹고 살 정도였어요.
음.
아.
그러니까 활동을 못 하세요. 그 정도로 안 좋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
전 그래서 어머니께 좀 감사를 드려요.
예,
몸이 좀 그래도 제가 튼튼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으니까 아직까지.
예, 예, 예.
그 아버지가 원래 기관지가 별로 안 좋으셨는데 그런 거 치고는 뭐 그렇게 이것 때문에 트러블 생긴 일은 없고 대신 저도 피곤하면 이제 기관지 쪽부터 뭐가 말썽이 생기긴 하더라고요.
예, 예.
그 약한 게 내려오긴 하더라고요.
음. 그러면 이제 아이를 가지려고 하면 앞으로는 어떤 계획으로 몸을 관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?
이제 보이차부터 시작해서 이제 선엽스님의 차를 <laughs> 계속 마시고 몸을 좀 살을 좀 빼놓은 다음에 피도 좀 맑게 하고.
맞아요.
예.
예, 예.
저도 왜냐하면 애가 그러니까 저의 아내와 저의 유전자를 여러 가지 조합해봐갖고 최악의 경우 생각을 해요. 최악의 경우 생각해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최고의 것을 물려주고 싶은 게 부모니까 와이프의 그 명석한 머리와 저의 어떤 뭐 행동과 직관 이런 것들 뭐 그런 것들 다 받았으면 좋겠고 어쨌든 저는 이렇게 막 부서지게 일해도 살아있잖아요. 그러니까 체력도 좀 좋았으면 좋겠고.
저희 엄마는 이렇게 만성으로 이렇게 스트레스 있잖아요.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저희 엄마는 열 몇 살 때부터 그게 있으셨어요.
예.
뭐라고 해야 되냐면 지병이 있다 보니까 그게 이제 습관화가 이제 돼버리신 거예요.
음,
그리고 저 임신하고 나서도 굉장히 그 스트레스가 왜 그래 그 지병이 또 도질까 봐.
음,
그러니까 계속 조심하다 보니 몸이 이렇게 움츠러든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딱 태어나고 보니까 손발이 그러니까 손발은 그대로 이렇게 온전하게 태어났는데 하여튼지 간에 저는 엄마의 젖도 못 먹었고요.
음,
그다음에 이 머리에 백태가 끼어가지고서 진물이 나가지고서 그것 때문에
음.
음,
고생 엄청 많이 했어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그게 제가 약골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엄마 젖을 제대로 못 먹죠. 또 엄마는 엄마대로 젖이 잘 안 나오죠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무적이 누적으로 또 부르더라고요.
그러니까 모유도 중요하더라고요.
예, 그래서 저도 그거 뭐라고 그래요. 엄마 그 뱃속에 있으면서 만성 스트레스 있잖아요. 그게 습관화가 돼버렸어요.
음,
저도요. 그게
음,
음.
엄마 뱃속에서부터 그게 이제 모르다 보니까 저는 그거를 몰랐는데 나중에 예, 그거를 알게 된 거예요.
나중에, 음,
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서 뭔 일을 하잖아요. 그러면 스트레스 먼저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.
음,
아.
나도 모르게. 그게 몰라요, 우리는.
음,
그런데 나중에 이제 저도 기도하고 이렇게 살다가 보니까 그게 이제 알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이 내면의 무의식세계 있잖아요. 그 인도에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.
음, 음,
명상은 아닌데 그게 엄마 뱃속에서부터 그게 나오더라고요. 정확하게. 그래가지고 그때서야 제가 그 엄마의 그 만성 질환을 갖고 스트레스 만성 질환을 갖고 태어났다는 거예요.
음, 안 돼.
그게. 근데 엄마도 그때는 몰랐겠죠. 이제 이것이 이제 내 자식한테 올라갈지는 몰랐.
근데 스님 이번에 지금 3일째 차 드셨잖아요.
예, 예, 예.
드시기 전과 드신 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어요?
일단은 몸이 좀 가볍다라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좀 뭐라 할까. 저는 항상 몸이 무거웠거든요. 근데 이렇게 음식 먹으면 더 무겁고요.
음,
음식 먹는 게 저는 어떻게 보면은 좋아하면서도 스트레스예요. 왜 그냥 몸이 더 무거운 거니까. 근데 지금은 음식을 먹어도 조금은 무겁기는 해요. 근데 완전히 저번처럼 그렇게 무거워서 죽겠다 이제 그런 게 없고 일단은 내가 기운이 조금 이렇게 좀 형성이 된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부분은 좋은 것 같아요.
그리고 기운이 좀 생긴 것 같고 소화도 조금 더 잘 되죠. 음식 드시고도.
예, 그쵸. 예, 예. 그리고 그 다음에 땀이 좀 이게 저는 이게 차 마시고 나면 땀이 이게 안 났는데 이제 지금은 땀이 좀 나고요.
그다음에 우리가 3일 만에 사이즈가 <laughs> 허리 둘레가 5cm가량이 줄었다는 게 3일 만에.
줄어
3일 만에 5cm 줄었다는 게 기적 아닙니까?
그렇죠.
정말 놀랐어요. 이렇게 허리띠를 가지고 계속 재고 있는데 차를 마시기 전과 마신 후에 그리고 혈액순환이 완전히 잘 된 거. 이제 앞으로 더 꾸준히
헤어져.
꾸준히 티 트레이너 과정으로 <laughs> 하셔갖고 다른 분들한테 건강을 좀 같이 도와주세요, 스님도.
그럼.
네. 거사님은 건강관리 잘해갖고 좋은 몸을 만드셔갖고 좋은 아이를 꼭 갖도록 네, 기도하겠습니다.
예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